22일 제51회 지구의 날을 맞아 도봉구민과 함께 탄소중립 실현 의지를 다지는 2050 탄소중립 실천 범구민 결의대회와 환경교육도시로서의 첫 출발을 알리는 선언식을 진행했습니다. 도봉구는 탄소중립 선도 자치구로서 지난 2020년 9월 10일, 2050년까지 온실가스 134만 2천 톤을 감축해 탄소중립 녹색 도시를 실현하는 2050 도봉구 온실가스 감축 전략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.
기후위기를 대응하기 위해서는 공공의 역할만을 가지고는 부족합니다. 결국은 우리 시민의 삶의 방식이 변화되지 않고는 기후위기를 우리가 근본적으로 대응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 도봉구를 필두로 해서 시민들이 함께 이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실천을 조직해내고 또 일상생활에서 실천하는 데 있어서 첫걸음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확산되기를 기대합니다.
이번 행사를 통해 탄소중립 실천 헌장 낭독을 하며 생활 속 온실가스를 줄이는 탄소중립 실천을 결의하고 도봉구민 온실가스 1인 4톤 줄이기 실천 서약을 진행하며 지속가능한 환경교육도시 도봉으로서의 출발을 다짐했습니다. 환경오염과 생태계 파괴 등 기후위기에 놓인 오늘날, 탄소 중립이 되는 그날을 기대하며 환경보호에 앞장서야 할 것입니다.